자, 이십일 번. 태양전지 모듈 간의 배선 시 단락전류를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전선의 최소 굵기로 적당한 것은, 자, 우리가 전기설비에서의 최소 굵기는 자, 이 점 오 스퀘어입니다. 마찬가지로 태양광 발전설비에서의 자, 모듈 간의 배선을 할 때에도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이십이 번. 자, 접속하면서 인버터까지 배선의 전압 강하율은 자, 몇 프로 이내를 권장하고 있는가? 자, 우리가 그 태양광 발전 설비에서 자, 피브이 array, array에서 array가 있고요. 구성이. 그 다음에 접속함 있죠? 자, 접속함. 자, 그 다음에 인버터. 자, 근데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자, 인버터, 접속함에서 인버터 범위를 말한 거예요. 자, 이 경우는 자, 우리가 자, 이 퍼센트 이내. 자, 그 다음에 array로부터서 인버터까지의 전압 강하는 자, 육십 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자, 삼 퍼센트 자, 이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니까 답은 일에서 이 퍼센트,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케이블 후 방화구획 관통부 처리에 필요한 것은, 자, 불필요한 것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난연성, 내열성, 내화 구조는 자, 우리가 관통부 처리할 때에 자, 필요한 요건이지만 자, 단열 구조다. 이건 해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이십사 번. 태양전지 모듈의 배선 연결 후 확인 점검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이 문제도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일단은 자, 우리가 array 배선이 끝나고 나면 자, 극성, 자, 그 다음에 전압 확인, 자, 그 다음에 단락전류 확인이 있죠? 단락전류 확인. 자, 그 다음에 비접지 확인. 자, 요 세 가지는 또 좀 알으셔야죠. 그 어떤 자, 문제에서는 극성 따로 전압 따로 이렇게 자, 분리해서 물어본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안 들어가는 게 뭐 플리커 확인이 있죠. 여기서 확인이나 측정은 똑같은 얘기로 보시면 돼요. 답은 삼 번이고요. 자, 그럼 이십오 번. 계약자가 단위 업무별 가중치와 월별 공정률을 표시하여 착공 전에 발주처에 사전 검토 및 확인을 받아야 하는 것은, 자, 우리가 이것은 시공 예정 공정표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십육 번. 자, 감리원은 하도급 계약 통지서에 관하여 적정성 여부를 검토하여 발주자에게 며칠 이내의 의견을 자, 제출해야 하는가? 자, 칠 일 이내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이십칠 번. 자, 간선의 굵기를 산정하는데 자, 결정 요소가 아닌 것은, 자, 우리가 굵기 산정하기 위해서는 자, 전선의 허용 전류, 그 다음에 전선의 자, 전압 강하, 그 다음에 고조파, 자, 기계적 강도, 자, 연결점의 허용 온도, 그 다음에 열 방산 조건, 뭐 장래, 자, 예비 사용 또는 증설에 대한 여유율, 그 다음에 부하 수용률 등을 고려해서 자, 우리가 간선 굵기를 결정하는데 거기에 보면 불평형 전류가 있죠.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 자가용 전기설비를 검사를 받으려면 자, 신청인은 안전공사에 검사 희망일 며칠 전까지 자, 사용 전 검사를 신청해야 하는가? 자, 사용 전 검사나 정기 검사나 자, 받고자 하는 날로부터서 칠 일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자, 지붕에 설치하는 태양전지 모듈의 설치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일 번 시공 유지보수 등의 작업을 하기 쉽도록 한다. 맞는 내용이죠. 자, 이 번 온도 상승을 방지하기 위하여 지붕과 모듈의 간격을 자, 둔다. 자, 보통 우리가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 간격을 두어야만이 자, 온도 상승에 의한 손실을 조금이라도 감소시킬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모듈 고정용 볼트, 너트 등은 자, 상부에서 조일 수 있도록 한다. 자, 맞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태양전지 모듈 설치 방법 중 세로 깔기는 자, 모듈의 긴 쪽이 상하가 되도록 설치한다는데, 모듈의 긴 쪽, 즉, 자, 이렇게 까는 것이, 자, 요렇게 까는 것이, 자, 긴 쪽이 상하가 되는 거죠. 자, 요게 가로 깔기, 가로 깔기, 깔기. 자, 이 깔기라는 용어는 설치랑 같은 용어죠. 설치. 자, 그 다음에, 자, 긴 쪽이 좌우가 되도록 이렇게 설치하는 것은 우리가, 자, 세로 깔기라고 그랬죠. 세로 깔기. 바뀌어 있기 때문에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십 번. 가교 폴리에틸렌 케이블의 단말 처리를 위하여 사용하는 자, 절연 테이프의 종류는, 자, 우리가 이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전선의 자, 접속할 때 연결해서 단말 처리할 때는 자기 융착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이 자기 융착 테이프는 뭐 사분의 삼에서 삼분의 이를 겹쳐서 자, 이렇게 감아 놓으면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하나 일체화 돼 버리는 거죠. 자, 그게 자기 융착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삼십일 번 태양전지 모듈과 인버터 간의 지중 배선 시 알맞는 공사 방법은, 자, 사 번에 보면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자, 일 점 이 미터 이상, 자, 그 다음에 일반 장소는 영 점 육 미터 이상 깊이로 매설한다. 자, 요게 답입니다. 그래서 사 번이에요.
그다음 삼십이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기획 및 설계 시 조사할 항목과 연결이 잘못된 것은, 자, 일 번 사전조사는 자, 각 지자체의 조례 등을 조사해야 되죠. 맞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자, 환경 조건의 조사는 자, 빛, 자, 우리가 일조량, 그 다음에 염해 공해 이런 것들을 또 확인해야 되죠. 자, 삼 번에 보면 설치 조건의 조사, 즉 설치 장소, 재료의 반입 경로, 즉 자, 우리가 진입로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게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에 보면 설계 조건의 검토 있는데 거기에 뭐 안전관리자 이력 검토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틀린 내용이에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설계 조건의 검토라는 것은 자, 부지의 면적, 그 다음에 지형 조건, 계통 연계 가능 용량, 그 다음에 지질 및 지반의 상태, 그 다음에 배선의 경로 등을 자, 우리가 자, 검토를 해야 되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삼십삼 번. 태양전지 모듈 설치 시 자, 감전 방지 대책으로 옳은 것은 자, 작업 시 일반 장갑을 사용한다? 틀린 거죠. 절연 장갑을 착용해야죠. 자, 그 다음에 태양전지 모듈은 저압이기 때문에 공구는 반드시 절연할, 자, 절연될 필요가 없다. 자, 감전 방지를 하려면 절연된 공구를 사용해야 되죠. 그래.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강우 시 발전이 없기 때문에 작업에도 무방한다. 자, 강우의 시에는 전기 설비 작업은 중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감전된 우려가 높기 때문에. 자, 그래서 틀린 것들이고요. 옳은 것은 보면 자, 사 번 보죠. 자, 태양전 모듈을 수리할 경우 표면을 차광 시트를 씌워야 한다. 자, 이게 맞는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십사 번. 자, 태양광 발전소 등의 전력시설물 감리 업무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우리가 이제 태양광 발전 설비의 감리 업무는 책임 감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삼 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삼십오 번. 접지극은 물리적인 접지 저항 저항 방법이 아닌 것은, 자, 이게 물리적이라는 것은 수평 또는 수직으로 해서 자, 접지 저항을 감소시키는 게 물리적 저감 방법인데, 자, 보시면 자, 접지극의 직렬 접속. 자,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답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물리적 저감 방법을 보면 뭐 치수극의 확대, 그 접지극 치수의 확대, 그 다음에 접지극 매설을 깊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메쉬 공법을 사용하는 것들, 자, 보링 공법을 사용하는 이런 것들이 물리적 저감 방법입니다. 그래서 아닌 것 그랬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죠. 자, 삼십육 번. 자, 역률을 개선했을 경우 그 효과로 맞지 않는 것은, 자, 역률을 개선한다라는 것은 자, 무효 전력을 줄이고 유효 전력을 자, 높게 많게 해서 자, 실용적으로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일 번에 보면 전력 손실이 감소되죠. 맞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 번 각종 기계 수명을 연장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정압 강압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는 다 맞는 내용이지만 설비 용량의 무효부를 증가했어요. 그냥 틀린 내용 감소시키는 게 자, 역률 개선의 의미죠.
자, 그다음에 삼십칠 번. 자, 태양광 발전 설비에 자, 전기 배선 기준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태양 전지판의 출력 배선은 극성을 확인할 수 있도록 표시해, 자, 표시를 한다. 맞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태양 전지판의 접속 배선함 연결 부위는 일체형 전용 커넥터를 사용한다. 맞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태양 전지에서 옥내에 이르는 전선은 비닐 절연 전선 또는 자, 티에프알씨브이 그랬는데, 자, 우리가 비닐 절연 전선은 자, 태양광 발전소 배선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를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삼십팔 번. 자, 모듈에서 접속함 후 직류 배선이 오십 미터이며, 자, 모듈의 어레이의 전압이 육백 볼트, 자, 그 다음에 전류가 팔 암페어일 때 전압 강하는 몇 볼트인가? 자, 그 다음에 전선의 단면적은 자, 사 제곱밀리미터이다. 자, 우리가 전압 강하 계산식, 직류 이선식의 전압 강하 계산식, 자, E는 자, 우리가 천 에이분의 자, 삼십오 점 육의 엘아이죠. 자, 그런데 이 조건이 다 주어져 있죠. 자, 우리가 천, 전선의 단면적은 사 스퀘어, 즉 사 제곱밀리미터, 그 다음에 삼십오 점 육, 자, 곱하기 길이가 얼마로 주어졌냐면 오십 미터죠. 오십 미터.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전류가 얼마예요? 자, 팔 암페어로 돼 있죠. 자, 이걸 계산기에다 넣고 두들겨 보면 답이 자, 삼 점 오육이 나오죠. 삼 점 오육 볼트. 자, 삼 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삼십육 번. 배전선로 손실 경감과 관계없는 것은, 자, 일 번 승압, 전압을 올리면 전류가 줄어들기 때문에 자, 손실이 저감되죠. 손실은 자, 우리가 피엘, 자, 선로 손실 피엘은 자, I 자승 R이죠. I 자승 R이기 때문에 이 전압을 올리면 전류가 감소하기 때문에 자, 손실이 줄어들죠. 그 다음에 역률 개선. 자, 역률 계산해도 마찬가지로 자, 손실이 경감되고요. 그 다음에 부하의 불평형 방지를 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다중접지 방식하고 자, 우리가 자, 선로의 손실 경감과는 무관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사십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설, 시공 설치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자, 시공 설치라는 것은 우리가 실제 시공과 관련된 내용이 아닌 것, 이거 물어본 거죠. 자, 그래 어리 기초공사 시공이죠. 자, 그 다음에 전기배선공사 이것도 시공이죠. 자, 근데 세 번, 세 번째 보니까 태양광 어리의 발전량을 산출한다. 자, 이거는 설계 시 고, 자, 해야 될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자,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